피난도 그런 피난도 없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지.
뭐 이건 이게 전쟁인가 싶었지.
그래 처음에는 이제 몰랐는데 불이 났다고 방송이 나오더라고요.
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거든요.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 불이 저 아주 건너서 막 불 덩어리가 돼가지고 바로 이 뒤에까지 왔어요.
지금도 그 울지 않겠어. 가슴만 후두후두 하는 게.
그 불안감을 말할 수 없지. 겁이 나지.
예고 없이 찾아온 화재는 평화롭던 마을에 많은 것을 앗아갔습니다. 그늘이 되어주던 나무는 불이 붙어 화재를 번지게 했고, 정겨웠던 좁은 골목길은 소방차의 화재 진압을 더 어렵게 만들었죠. 무엇보다 마을 주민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그을음을 남겼습니다. 다시는 같은 상처가 반복되지 않도록 문화체육관광부는 소방청, 동해시와 함께 주민들의 마음을 치유해줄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우리는 마을의 화재 대피로를 파악하고 그 길에 벽화를 선물하기로 했습니다. 불이 잘 붙지 않는 특수한 페인트로 그리는 벽화를 말이죠. 취지에 함께하는 청년 예술가분들의 밑그림을 따라 마을 주민, 대학생 봉사자, 소방관분들이 함께 모여 까맣게 그을렸던 이곳을 알록달록한 색으로 채워갔습니다. 마을을 채운 이 벽화들은 이곳 묵호 별빛마을에 남아 화재가 좁은 골목길, 산림으로 번지지 않게 지켜줄 겁니다. 불길로 입은 마음의 상처를 쉽게 지울 순 없겠지만 함께 그린 이 벽화가 상처를 덮고 마을을 다시 웃음으로 채울 수 있기를. 불길을 막는 벽화, 마을을 지키담.